오늘 이세라 돈 많이 번다? 나 어떻게 알았어? 명치 눌러주면 된다 했지? 방금 전에 만났던 상대는 아니야. 삼 코스트 플레이 하는데, 잠깐만.
후회하게 해드리죠.
어, 하얀 폭풍 빼고, 로크 빼서, 로크 끼고, 끼고, 사 코스트, 사 코스트 영능 누른다고 생각해도 이렇게 하자. 이게 맞겠다. 어, 영능 누를 거면 차라리 돌가죽 바실리스크는 먼저 내는 게 맞아. 아니, 상대 일 코에 아무것도 안 내면 융합체가 낫나? 융합체가 낫나? 영능 누를 거면 방화광 마지막 내는 게 맞는데. 아, 일 코스트 됐다. 그러면 차라리 융합체 내자. 사 코스트도 있겠다. 융합체 내고 방화광 낸 다음에 저주받은 사도 내야겠다. 오케이, 둘, 넷, 다섯 개. 상대도 아마 삼 코스트 이런 거 하나 있을 거야, 이런 거. 아, 근데 캥거루 로봇 진짜 좋다. 내가 바실리스크를 낼 수가 없네.
마침내 싸울 보람 있는 적이로군.
와, 이거 쉽지 않다. 이거 내가 말하는데 이거 절대 쉽지 않아. 이기기 쉽지 진짜 않다. 이건 바실리스크 내자. 두 명 다 교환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교환비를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. 이거 쉽지 않아. 내가, 내가 질 것 같아. 딱 느낌 왔어. 진짜 느낌 왔어. 봐봐. 지금 제가 반갑다 하잖아. 이거 지금 내가 거의 졌거든? 내가 봤을 때 얘 내면 그냥 이것만 교환되고 할 것 같아서 얘 그냥 내 얘 던질게. 이렇게 교환해달라고? 와, 이거 진짜 내가 졌는데, 내가 봤을 때. 필드 제압기가 그래도 많아서 후반 가면은 유리한데 명치 달리면 나도 후달려. 방어할 수 있는 그게 없어. 로크 다음에 로크 낼게. 노, 괴물보다야 얘가 체력 많아서 잘 싸워줄 것 같거든?
어둠의 길 끝에 내 운명이 있다.
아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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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진짜. 아, 필드 제압기 있잖아 하나. 아씨, 개 아프네 진짜. 아씨, 그럼 다음에 이거 낼 수 있으니까 체력 많은 친구 내자. 그러면 삼, 사, 오, 구. 구 데미지면은 체력 거의 깎이는데?
쉽지 않아. 이번 판 쉽지 않아. 고맙다. 진짜 이거 진짜 고맙다. 좀 달려주고. 둘, 넷, 여섯, 일곱 개. 다음에 누더기 골렘 내자. 이거 명치 한번 달려주고. 내가 왜 명치 달린 줄 알지? 얘 명치가 후달려야 얘도 명령 안 누른다는 거. 죽음의 예언자와 아니, 영령 한번 눌러줘야 될 것 같은데? 아니, 죽음의 예언자 부식, 녹, 부식용, 부식성 녹괴물? 다음 턴에 아마 이거 나갈 것 같긴 한다. 이렇게 나갈 것 같아. 와, 진짜, 와, 긴장 개된다, 진짜. 아, 얘도 사기꾼이야. 나 지금 육승이잖아, 형들. 육승이라서 얘들 사기꾼이야, 진짜. 와, 씨, 나 지금 심장 뛰고 있어.
수 있는 게 너무 많.
와, 상대 한번 실수해준 거 때문에 진짜 그래도 여기까지 비볐다. 나였으면 명치 무조건 달렸지. 아유, 상대 멍청쟁. 둘, 넷, 여섯, 일곱. 나 이세라 있어. 그리고 이세라로 이득충, 개 극한의 이득충 보면 돼, 나 진짜. 상대 고민되지. 이거 아무도 못 잡으니까 나 그냥 명치 달릴 거야. 왜냐면 내가 잡아줄 의미가 없어, 지금. 나갔나? 잠깐만, 이거는 이거 치고 불기둥 각이 너무 예쁘거든. 불기둥 한번 쓰자. 둘, 넷, 여섯. 그럼 상대 또 이제 또, 또 지금 그래, 상대. 둘, 넷, 여섯.
난 국왕 폐하만을 섬긴다.
아, 이거 너무, 이건 좋다, 상대. 그럼 나 이젠 필드 제압기가 없어. 이세라 낼게, 그냥.
내가 꿈을 꾸면 세계가 정의된다.
어차피 이세라 잡히기 쉽지 않거든? 필드 제압기가 생겼다. 둘, 넷, 다. 오케이, 나이스. 개굿, 개굿. 진짜 이건 이세라 잘 냈지?
고마워요.
그 다음에 어, 뭐 할까? 영능 한번 눌러야 하잖아? 방화광 한번 내고, 방화광 내면 영능 이 코, 삼 코, 삼 코스타 수인 하나 더 할 수 있는데, 그럴 바에는 이, 사로 가자. 방화광 필요 없이, 아니, 방화광 해서 드로우 한번 땡겨? 민무라고 내고 현종. 상대 졌다. 내가 봤을 때 상대가 쉽지 않아. 나 지금 데빌사우루스도 있어가지고 웬만한 거 다 뚫을 수 있어 지금.
어이, 이렇게 좋은 자리는 흔치 않다.
나가 인마 새끼야. 응? 니 안 된다 인마. 뭐 할 낀데 아무것도 안 된다 아이가. 아, 마 고맙다 아이가. 마 그건 마, 마 고맙지 그러면. 영능 한번 눌러주고 사코 사코. 마 해봐라. 뭐 제대로 해봐라 마. 될 수 있나 해봐라 마. 응? 아무것도 안 된다 아이가. 고맙다 아이가 마. 응? 나가라. <laughs> 아이고 마 고맙다 이거야. 어? 오케이, 이렇게 이기면 돼 형님들. 오케이? 이렇게 쉽게 이길